핵심은 단 하나입니다. 바로 거래대금입니다. 많은 투자자들이 주식 차트를 보면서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잡으려고 합니다. 어떤 분은 기술적 분석을, 또 어떤 분은 뉴스나 재료를 보고 따라가기도 하죠. 그런데 저는 언제나 이렇게 말합니다. 뉴스도 차트도 심지어 호재도 늦을 수도 있지만 거래대금만은 언제나 선행합니다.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. 시장에서 가장 먼저 반응하는 존재는 자본이고 그 자본의 흔적이 바로 거래대금으로 남기 때문입니다. 예를 들어 볼게요. 어떤 종목에 이렇게 거래대금이 원래 적게 터지다가 갑자기 이날 이렇게 많은 거래대금이 터지기 시작했다면 그건 누군가가 그 종목을 본격적으로 매집하고 있다는 뜻이 됩니다. 그런데 이 누군가는 개인 투자자가 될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. 보통 이렇게 특출난 거래대금을 만들기 위해서는 천억 이상 거래대금을 만들어내야 되는데 천억 이상 거래대금을 만들어낼 수 있는 자본력은 결국 기관, 세력, 큰손과 같은 시장 주도자들 뿐입니다. 이들은 호재를 누구보다 빨리 알고 있을 수도 있고 그 호재를 직접 만들 수 있는 위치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개미 투자자들이 이들과 정보력이나 실행 속도로 맞붙는 것은 무의미한 싸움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여기 자본에 누가 들어왔는가를 맞출 수는 없어도 자본이 들어왔는가는 거래대금으로 파악할 수는 있습니다. 이렇게요. 자, 그렇다면 이 거래대금이 왜 과학적인 선행지표가 될 수 있는 걸까요?